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굉장히 옵션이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옵션 값만 해도 2,490만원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 G80 3.5의 터보 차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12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보조석 휀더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앞에 옵션뿐만 아니라 뒤에 쪽 옵션까지 풀로 꽉 차 있는 차량입니다. 네, 대략적으로 천천히 보실 텐데요. 이 옆에 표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5의 터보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깨끗한 이렇게 엔진룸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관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 깨끗하고 삐까번쩍하다는 게 바로 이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고요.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트도 지능형 헤드램프, adaptive 지능형 헤드램프로 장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아이구야 여기 네 <laughs> 차량의 전방 카메라 있고요. 차량 번호는 2445에 2395번, 차량 번호 2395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외판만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보조석 휀더, 앞에 쪽 휀더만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하게 복원 서비스 끝내놓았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G80 4WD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키로수 조작한 차량이면 100% 환불 당연히 약속드리고요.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까지 해드리고 그래서 믿고 직접 오셔도 좋고요. 아니면 탁송 받으셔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안쪽도 굉장히 깨끗하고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되어 있을 정도로 옵션을 많이 집어넣으셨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도 깔끔한 검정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
시그니처 셀렉션 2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어 우드와 함께 이렇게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옆쪽에 스티치까지 있기 때문에 밋밋하지 않고 굉장히 세련되면서 포인트를 딱 잡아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이렇게 팔걸이 쪽 보시면 깨끗하고, 네, 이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안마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진짜 피로감을 많이 풀어줄 것 같습니다. 안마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엔진 스탑 기능이나 차선 이탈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ambient light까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핸들 조향 장치랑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은 물론이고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인데요. 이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가 들어가 있어서 smart cruise control 하시면서 이 차선 변경을 하실 때 깜빡이만 넣으셔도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해 줍니다. 그런 영리한 시스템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있기 때문에 보조석 시트를 운전석에서도 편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도 깨끗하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팔걸이 깨끗하고요. 천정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시그니처 셀렉션 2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네, 킬로수 보이실 텐데요. 네, 64,213km, 아이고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64,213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ide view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14.5인치의 대화면 내비 굉장히 깁니다. 대화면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터치스크린도 모두 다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능들이 한 가지씩 더 추가가 됐습니다. 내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볼 수 있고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편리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 우드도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진짜 나무로 되어 있고요. 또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나 dual full auto heater 장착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이렇게 이제 액정의 터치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옆에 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도 이렇게 만지실 수 있네요. 밑에 쪽 보시면 여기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인데요. 굉장히 깨끗하게 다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P 버튼, 자동차 그림 있고 P 버튼 있잖아요. 자동 주차를 해줍니다. 일직선으로 잘 세워놓고 누르시면 자동 주차를 해주시고 또 이제 자동으로 차를 빼주기도 하니까요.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에는 DIS와 함께 밑에 쪽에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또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까지 있습니다. 기어봉이 아니죠. 이렇게 조그 셔틀로, 조그 다이얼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있고 주차 센서 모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 한번 넘어가시면 위에 쪽에 뒷좌석 커튼 버튼 있습니다. 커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커튼 잘 올라갔다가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한 하이패스 카드 이렇게 넣는 곳 있고요. 그리고 터치입니다. 이 불도 터치로 다 되고요. 거기에 SOS 기능이나 블루링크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하는 거 아시죠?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세련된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 거추장스럽게 하이패스 카드나 이런 게 아니라 천정으로 이렇게 넣는 곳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 넘어왔는데요. 뒤에 쪽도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리어 후드와 함께 팔걸이 쪽 깨끗합니다. 멀리서 보셔도 너무 깨끗하고요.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지루하지 않은 차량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쪽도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6만 킬로 같지 않고 사실 만 킬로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이쪽에도 리어 후드가 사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 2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가능합니다. 이쪽에 전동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 쪽에 보시면 이 L PWRL, PWRR 이렇게 써 있는 게 듀얼 모니터의 스위치입니다. 네, 이쪽 거를 켜시면 이쪽 게 켜지고요. 또 이쪽 걸 켜시면 이쪽 게 켜집니다. 끌 때도 마찬가지고요. 네, 편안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위에 쪽에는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송풍구 있고요. 네, 정말 이 차량은 옵션 하면 빠지지 않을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2490만 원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네, 거기에 전자 서스펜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승차감을 자아냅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좋은 차량, 온가족 모두 다 이런 차량 타셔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5인승 시트입니다. 그리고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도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만나보시고요. 네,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고 구독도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80 3.5의 터보 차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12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휀더 외판만 하나만 단순 교환 있고요. 타신데 당연히 지장 없는 건 아실 것 같고 검정색 외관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6만 킬로를 주행한 신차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만 해도 2,490만 원이라는 굉장히 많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나 뒷좌석 전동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파퓰러 패키지나 컨비니언스 패키지, 그리고 전자식 사륜 모두 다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파 가죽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뭐 여기에서 진짜 한 가지 더 추가할 수 있다라고 하면 파노라마 썬루프를 추가하실 수 있는데 대형차에서 파노라마 썬루프를 추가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 빼고 풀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정말 깨끗하고 잘 관리하고 있고요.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휠도 복원 서비스를 끝내 놓았고요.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항균 필터 교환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니까요. 차량은 믿고 맡겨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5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웃는 하루, 정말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